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laughs> 늘 맨날 오랜만에 인사드린다고 자꾸 그러니까 너무 죄송스럽네요. 저희 소향수제화분 이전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알아보러 다니고 또 이전까지 해서 이사하고 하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는 바람에 영상이 중간에 제가 편집해놨던 게 다 날라갔지 뭐예요. <laughs> 그래갖고 다시 찾아서 다시 지금 어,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요. 전에 흙 작업했던 것까지는 제가 보여드렸죠. 그래서 자, 요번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약간 거칠거칠한 약간 돌 느낌, 그런 느낌이 나도록 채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표현하는 한 방법으로 이제 보여드릴 거고요. 이게 지금 며칠에 걸쳐서 작업했던 긴 영상인데 제가 컷 편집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꼭 필요한 부분만 해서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에 보시면 굉장히 색깔이 약간 앤티크한 느낌도 나면서 약간 거칠거칠한 약간 돌 같은 느낌도 나죠. 그런 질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를 한번 방법으로 해봤습니다. 자, 일단 시작해 볼게요. 자, 요렇게 화장토를 먼저 발라서 질감 표현을 해줘 봤어요. 질감 표현이 약간 거칠거칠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에다 직접 칠해서 이렇게 대봐도 되고, 저는 그냥 이렇게 줄줄 흐르는 게 좀 배기 싫어서 이렇게 바른 다음에 좀 이렇게 화장토를 넉넉하게 바르고, 자, 이거 화장토 바를 때 반건조 상태 흙에서 바르는 거 아시죠? 흙이 너무 건조했을 때 바르시면 위에서 아래로 쫙쫙 갈라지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서 약간 흙이 반건조 상태일 때 요 작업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장토를 넉넉히 바른 다음에 지금 제가 이렇게 비닐을 씌워서 씌웠다 벗겨서 약간 거칠거칠한 재질 느낌이 나도록 하고 있습니다. 비닐로는 그냥 일반 비닐로 하셔도 되고 랩 비닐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고요.
자, 이거는 지금 그냥 제가 하는 방법으로 보여드리는 거고 꼭 이 방법 아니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거칠거칠한 느낌이 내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화장토도 약간 거칠거칠하게 발랐고요. 요렇게 하는 게 귀찮으시면 화장토 바르신 다음에 붓터치로 해서 약간 거칠거칠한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거칠거칠한 표현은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표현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색 화장토를 지금 배합을 했어요. 하얀색 화장토에다가 색 가루 안료를 섞어서 요렇게 색깔 넣어봤습니다. 브라운색부터 시작해서 진한 갈색 그런 식으로 해서 밑색으로 깔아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번에 밑색으로 좀 밝은 색을 좀 깔아준 다음에 마지막에 어두운 색, 검정색으로 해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처음에는 이제 약간 흑유로 이제 마무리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럼 또 너무 또 약간 번쩍거리는 거 감도 있고 약간 질감 표현이 좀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번에 그냥 아예 화장토로 해서 아예 질감 표현을 끝을 내보려고 합니다. 자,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이 날까 싶어서 해면 스펀지로 지금 찍어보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 가지로 <laughs> 제가 이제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요번에는 이제 해면 스펀지라 해서 천연 스펀지로 해서 구멍 뽕뽕 뚫린 스펀지로 지금 찍어보고 있습니다. 붓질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면 스펀지로 찍어보기도 하고요. 자, 표현 방법이 다양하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로 해보는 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색깔별로 해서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요. 자, 색깔별로 해서 이렇게 비닐로 해서 씌워서 다시 질감 표현을 해주고요. 또 이렇게 스펀지로도 한번 해보고요. 자, 질감 표현을 하는 데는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약간 이렇게 호일을 이렇게 우그러뜨린 다음에 호일로 해서 이렇게 찍는 방법도 있고요. 실제로 돌 질감 나게 하기 위해서 약간 현무암 같은 걸로 찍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그런 느낌보다는 현무암하고는 조금 다르게 표현해 보려고요. 자, 이번에는 납작한 펜붓으로 해서 한번 칠해보고 있습니다. 붓도 여러 가지 붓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으로 펜붓으로 한번 칠해보고 있고요. 자, 지금 몇 개를 지금 제가 해보는데 칠하는 방법을 살짝살짝 달리 지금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손잡이 있는 요거는 펜붓으로 칠을 하고 있고, 요 전에 거는 이제 스펀지, 해면 스펀지로 구멍 뻥뻥 뚫린 스펀지로 칠해 봤고요. 그 전에 거는 붓터치 넓은 붓으로 한번 터치를 해 봤습니다. 요거는 살짝 마른 다음에 약간 중간식으로 해서 이렇게 펜붓으로 해서 거칠거칠하게 약간 그런 느낌이 나도록 붓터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질감 표현을 어떻게 하는 게 이제 본인한테 맞는지 보시라고 제가 지금 몇 개의 기물을 만든 다음에 다른 방법으로 지금 붓이라던가 뭐 비닐로 칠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질감 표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빨라서 약간 어지러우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쵸? 이거 최대한 짧은 시간에 지루하지 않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많이 했거든요. 자, 그리고 약간 요거는 스펀지에 물을 묻혀서 약간 닦아내 봤어요. 음, 나중에 너무 전체적으로 똑같은 색깔 칠해지는 것보다 이건 지금 제가 손작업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손자국이 다 나 있는 화분이기 때문에 약간 물스펀지로 닦아내면 볼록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닦일 겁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 질감이 나도록 제가 표현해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이 굉장히 <laughs> 어지럽게 돌아가고 있죠. 자, 저는 이제 한 색깔을 쓰는 것보다는 약간 비슷한 느낌의 색깔로 묻어가듯이 약간 중간색, 밝은색, 중간색, 어두운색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해봅니다. 아주 어두운 색은 마지막에 까만색으로 제가 마무리할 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해서 밝은색 베이지 톤. 자, 지금 하얀색 화장토에 색 가루 안료라는 걸 팔거든요. 색 가루 안료가 굉장히 고화도 안료라서 색깔이 굉장히 곱고 진해요. 근데 이제 이게 화장토랑 섞이면 약간 뭐라 그럴까요? 약간 파스텔 톤? 약간 색깔이 부드러지죠. 왜냐하면 화장토 자체가 이제 하얀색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채도가 낮아지면서 약간 파스텔 톤으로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일단 밑색은 밝은 색으로 칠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검정색으로 해서 톤 다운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색깔로 해서 지금 칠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색깔로 봐서도 이쁜데 요게 이제 저는 이제 나중에 이제 약간 앤틱한 느낌, 빈티지한 느낌을 나기 위해서 나중에 이제 거칠거칠한 표면 이제 표현도 할 거고요. 요런 화분들이 나중에 다육이 심었을 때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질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펜붓으로 해서 넓게 칠을 하고 있고요. 이 펜붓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쫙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돼 있어서 색깔을 금세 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약간 빗살 무늬 같은 그런 무늬도 살짝살짝 낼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펜붓 중에서도 중간중간에 이가 빠진 듯하게 있는 그런 붓들도 있어요. 화방 가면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걸로 쓰셔도 느낌이 재질이 다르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질감 표현을 더 한층 더 하고 있어요. 지금 요거 보시면 빗자루예요. 조그만 빗자루. 우리 딸내미 학교 그 책상 위에 치우는 조그만한 빗자루예요. 그 빗자루를 갖다가 지금 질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왜 보면 빗살무늬 토기 막 이런 거 생각나시죠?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빗금처럼 보이게 이렇게 지금 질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화장토를 바짝 말리지 말고 반건조된 상태에서 지금 한번 해보고 있고요. 지금 요 상태에서는 지금 약간 젖은 듯한 느낌이 나는, 근데 어느 정도 손에 묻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했을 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살짝 묻어나오는 정도의 그런 질감이고요. 요럴 때 거칠거칠한 걸로 표현을 해봅니다. 자, 요거 지금 보시면 그 색깔 그대로도 이뻤지만 요렇게 빗살무늬 가듯이 지금 요렇게 한 번씩 전체적으로 훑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색깔이 많이 묻어서 인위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한 꺼풀 벗겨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꺼풀 벗겨내고 자연스러운 약간 돌 재질 같은 그런 느낌을 하기 위해서 지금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 요런 느낌도 괜찮죠? 자, 지금 한 꺼풀씩 다들 벗겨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 자국이 났던 부분이 흙 색깔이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토 색깔이 이렇게 먹어 들어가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 검은색 가루 안료예요. 검은색 가루 안료는 약간 연탄 같은 느낌이 나요. 자, 이렇게 지금 발라주고 있죠. 자, 천천히 이렇게 발라주고 있고, 요건 이제 빠른 배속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계속 요렇게 검은색 가루 안료를 칠할 건데요. 이 검은색 가루 안료를 칠할 때 전체적으로 다 칠하셔도 되지만 군데군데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더 진하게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가루 안료가 이게 이 묻은 채로 그냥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묻어만 있으면요. 이게 나중에 유약 작업할 때 유약에 섞여서 막 그 뭐랄까요, 지저분하게 흘러내릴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어느 정도 발라주고 계속 문질러 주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요게 까만색이 안 묻어 나올 정도로 닦아내셔야 합니다. 자, 그게 중요해요. 이게 가루 안료기 때문에 이 가루가 굉장히 미세한데 요게 물이 닿거나 뭐 유약이 닿거나 이러면 이게 이제 섞이면서 이제 약간 더 많이 어두워지고 탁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정도의 색깔이 나왔다 싶으시면 닦아내셔야 돼요. 어느 정도 까맣게 묻어 나온 다음에 손에 묻어 나오지 않게 닦아내셔야 돼요. 자, 이거는 지푸라기예요. 이제 또 새로운 게 또 나왔죠. 여기에 소재가 많이 들어갔어요. 지푸라기 한참 요때 가을 들녘에서 어, 한참 가을 거지 끝났을 때라서 지푸라기로 해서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거칠거칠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약간 돌들이 왜 부딪히면서 세월의 흔적 같은 그런 느낌이 나도록 요걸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반건조 중에서도 조금 많이 말랐을 때 요 작업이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반복적이에요. 이제 내가 원하는 색깔 부위에 검정색 가루 안료를 칠을 하신 다음에 자, 근데 검정색 가루 안료가 따로 놀지 않도록 손으로 이렇게 직접 저는 칠을 하고 있어요. 뭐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어, 착 밀착이 되게 하기 위해서 장갑을 끼고 손으로 일부러 이렇게 맞춰가면서 지금 칠을 해주고 있고요. 자, 나중에 묻어나오지 않도록 깨끗하게 손으로 문질러 준 다음에 나중에 깨끗한 장갑으로 해서 다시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크래치 내고 싶으신 그런 재질로 해서 내시면 돼요. 조금 더 거친 표현을 하고 싶다 하시면 철수세미도 괜찮고 약간 그 철 브러쉬도 괜찮습니다. 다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런 걸로 해서 느낌 재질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오늘 되게 어렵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구현한 거 사진 보시다시피 굉장히 앤티크한 느낌 나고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데 이게 다육이 심으면 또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리고 다육이뿐만이 아니라 일반 야생화나 일반 꽃식물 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옵니다. 그래서 약간 앤틱 빈티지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제 요런 특별한 질감을 내기 위해서 해봤다는 거. 제가 지금 너무 빨리 <laughs> 설명을 해서 정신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기다리셨던 영상인데 길게 끌면 또 지루하실까 봐서 제가 아주 정신없이 지금 <laughs> 아이고 어지럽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질감 표현 낸다는 거. 자, 이렇게 계속 닦아내고 조금 더 칠하고 싶은데 다시 까만색 가루 안료 칠하시고 다시 또 깨끗하게 닦아내시고 하시면 되고요. 거칠거칠한 표현을 요런 지푸라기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철수샘이나 아니면 철브러쉬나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 뾰족뾰족한 그런 것들로 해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너무 거친 것보다는 요런 느낌이 좋아서 요 정도로 합니다. 자, 이렇게 불에 구워 나왔는데 요런 색깔 어떠세요? 괜찮죠? 색깔별로 다 느낌이 다르고 보시다시피 약간 스크래치도 다른 느낌이 나도록 앤틱 빈티지한 느낌이 나게 표현해 봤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우리가 소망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길 바랍니다. 그리고 늘 행복하시고요. 저는 또 부지런히 또 뭔가 열심히 하고 있겠죠. <laughs> 계속해서 꾸준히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인스타그램 또 스레드로 또 인사드리고 있어요. 스레드는 매일 소통을 하는 거라서 매일 작업하는 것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스레드로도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소향수제화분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